모양은 웬만하면 같이 딱 맞춰서.
오케이.
그래야지 다른 모양을 안 넣어도 이쁘지.
장인이잖아요, 장인.
그렇죠, 그렇죠.
어, 가위 소리 좋다.
이 어깨선을 잘라줄 거예요.
혜민아, 바로 어깨선 자를 거야? 자를 거야? 이거를 이제 큼직하게 만들 거니까 요거를 조금 옮겨 이렇게. 그러면 어깨선이 길게 되지. 왜냐면은 여기서 잘라버리면은 목 라인이 너무 커져.
막 목 라인이 커지나.
그러니까 이렇게 해갖고. 목 라인이 크면은 너무 축 늘어지면은 안 이뻐.
유지 씨 다음 주에 가운 만들어 올 것 같은.
거의 지금.
집에 있는 수건 동나겠다.
브이넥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두 장 두 장 나눠서 재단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앞판, 아니, 뒷판이랑 앞판이 다른 게 뭐냐면 앞판은 이렇게 라운드로 이렇게 굴렸단 말이에요.
뒷판이에요.
뒷판 엄마 봐.
뒷판이에요.
아, 뒷판은.
응.
뒷판은 이렇게 굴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건 치워주셔도 되고.
아니, 있어야 되죠.
어떡해. 어, 나 엄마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러게.
어, 어. 표정이 굳으셨어요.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아, 내가 알아서 할게.
네, 어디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지 뭐.
아니. 이용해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브이넥으로.
간다, 간다.
스승님이 오시니까 긴장했어.
근데 혜민아, 그거 너무 짧아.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찍찍이 안 붙이냐고.
아, 맞다, 맞다.
그러니까 조금 더 봐.
알아서 할게.
네, 엄마 말을 들어.
아이, 아이 그리고 한번 또 실패해봐야 돼.
이제 뒷판을 재봉을 해줄 건데, 뒷판은 이렇게 두 개를 겹쳐서 냅둔, 냅둔 상태에서 이 부분을 박아주시면 뒷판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어, 본다, 본다. <laughs> 본다, 본다.
아, 정신 사나워요.
잘 되냐?
잘 되냐?
왠지 한석봉 어머님이 저랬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너무 재밌다.
오, 그래?
어.
나한테 이제 물어보기만 해봐, 이제.
야, 필요 없어.
절대 안 가르쳐.
아니야, 됐어, 됐어. 어.
어, 전문가네요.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꽃 나비 담장 위에 날아도.